안녕하세요. 자, 부슬비가 오늘 아침 11월 11일 빼빼로 데이네요. 자, 딸아이가 남긴 사과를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주말 동안 잘 지냈습니다. 네. 어제 아이들 테니스 연습도 갔다 오고. 자, 큰애가 지금 8학년인데 테니스가 많이 늘었어요. 이제 저보다 잘 치더라고요. 물론 이제 뭐 힘 이런 거는 좀 딸리지만 그 어떤 꾸준히 이렇게 치고 그런 덕분에 저보다 이제 잘 치더라고요. 확실히 게임은 저보다 잘해요. 참 그렇게 되기까지 진짜 쉽지 않았죠. 이제 걔는 이제 다른 기술들 그런 것만 이제 조금 연마하고 그러면은 그냥 그렇다고 이제 다른 학교 뭐 애들에 비해서 못 쳐요. 그래도 그냥 재밌게 스포츠를 할 정도는 어느 정도는 됐어요. 그 정도면 돼요. 예. 테니스 뭐 너무 목숨 걸면 안 되고 재밌게 할 정도는 돼서 이제 됐습니다. 걔는 됐고 이제 딸애가 문제죠. 딸애도 이제 점점 늘 거예요. 점점 늘어서 뭐 딴 거 없습니다. 그냥 즐길 정도로, 그죠? 다른 애들이랑 비교해서 즐길 정도로만 하면은 돼요. 그거 뭐 너무 잘할 필요도 없고 그 정도 하면 되는데, 근데 큰 애는 됐어요. 물론 또 고등학교 가면 애들이 또 힘도 세지고, 근데 그냥 팀에 엄청 민폐 안 될 정도로 즐길 정도로만 하면 됩니다. 네, 잘 됐습니다.
자, 그랬고, 네, 드디어 비트코인이 이제 난리 났습니다. 네. 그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어요. 원래도 비트코인이 이제 계속 올라가려는 추세였는데 한 6, 7개월을 횡보했어요. 그러니 사람들 얼마나 속 터집니까? 와, 한국 사람도 비트코인 진짜 많이 샀어요. 참 속 터지는 와중에 드디어 트럼프가 되고 나서 시장이 이제 그 불확실성이 확 풀리고 이제 방향은 정해졌잖아요. 누가 대통령이 됐는지. 트럼프가 할 일이 뻔하잖아요. 그런 방향성이 정해지니까 주식시장도 좀 활기를 치고, 특히 암호화폐, 그 비트코인이나 다른 코인들이 난리 났습니다. 지금 비트코인을 필두로 7만 7만 1,000, 2천 이렇게 하다가 지금 8만 2천까지 올라왔어요. 8만 2천이면 뭐 1억 훌쩍 넘었죠. 연말에 10만 불까지 간다고 그랬는데 이게 너무 빨리 오르면 안 좋아요. 지금 너무 폭등했거든요, 트럼프 때문에. 근데 이게 서서히 올라야지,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너무 빨리 오르면 또 조정이 와요. 또 막 팔고 그래가지고 적당히 올라야 돼요, 적당히. 근데 지금 폭등하는 이유는 7개월 동안 횡보했기 때문에. 횡보가 좀 길었어요. 그 세상 이치가 다 비슷한 거예요. 서서히 오르면 천천히 오르고 그냥 서서히 이렇게 오르는 거고, 안 오르고 그렇게 막 있으면 골마 터져서 한꺼번에 막 팍 오르고, 그러니까 참아야 된다. 테슬라 주식도 제가 은퇴 계좌에 테슬라 주식으로 다 바꿔놨거든요. 오하이오에서 했던 은퇴 계좌를. 왜냐면 제가 그 가능성을 봤죠. 테슬라 기업의 가능성을 보고 바꿔놨는데 테슬라도 한 4년 반 정도를 횡보했어요. 얼마나 답답해요.
다른 빅테크 주식들은 다 옛날에 고점, 전고점 다 회복하고 다 그랬거든요. 테슬라만 전고점에 3분의 2도 못 오고 그렇게 헤맸어요. 전고점이 400 한 뭐 20불 될 건데 테슬라가 200 뭐 50불 막 그랬어요. 그 전고점 뭐 3분의 2도 못 오고 그거 얼마나 답답해요. 근데 분명히 기업은 잘 나가는데, 그죠? 기업은 잘 나가는데 그렇게 안 오르는 거예요. 그냥 민주당이랑 완전 척졌거든요. 그래서 테슬라가 그 앨런 머스크 CEO죠. 앨런 머스크가 공화당 선거를 죽자 살자 했어요. 아니, 그 바쁜 사람이 기업을 지금 5개를 하는데 혼자 CEO를 5개를 하는데 4개 하나요? 그걸 또 남의 선거까지 도와줘. 돈도 막 엄청 퍼주고. 자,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트럼프가 됐어요. 머스크가 그 트럼프 선거운동을 할 때 다 미쳤다고 그랬어, 다. 아니, 회사나 잘하지 주가도 저렇게 안 좋은데 그 선거운동을 지금 미쳤다고. 게다가 트럼프가 될지 몰랐잖아요. 다 그래도 또 해리스가 될 줄 알았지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여론 조작이었던 거예요, 다. 해리스의 민주당의 우호적인 여론이 더 많거든요. 우리나라는 지금 그러니까 우파 언론이 대부분이죠. 좌파 언론은요 15%나 20%도 안 돼요. 우리나라 그 대충 비율을 보면요, 언론 지형이 좌파 언론은 10%? 10% 될까요? 한겨레는 왔다 갔다 하고 오마이나 독립 매체들, 한겨레도 좌파 언론이 아니에요. 나머지는 다 우파. 그러니까 그렇게 편중되게 종편 하루 종일 틀어대지, YTN도 민영화돼서 뭐 다 이제 뭐 지상파는 MBC 정도? JTBC도 아니에요. 좌파 언론 아니에요. 한 6대4 정도 좌파가 좀 많죠.
7대 3? 심하게 보면. 근데 JTBC도 뭐 아니고, 그러니까 좌파 언론은, 진짜 좌파 언론은 그 MBC밖에 없죠, 사실. 공중파 화면 나오는 거는. 뭐 뉴스 토마토 뭐 이런 것들 다 그냥 인터넷 방송 비슷하고 인터넷 매체죠, 인터넷 매체. 인터넷 기반. 그러니 얼마나 편중됐어요. 미국도 마찬가지죠. 우파 언론은 몇 개 없어요. 팍스 뉴스랑 뭐 몇 개 없어요. 나머지 다 좌파 언론이에요. 우리나라랑 반대죠. 거기서 여론 다 조작하고 그러니까 다 해리스가 비등비등한 줄 알고, 머스크가 선거운동하니까 미친놈이라고 그러고 막, 어떻게 됐어요? 머스크가 이겼어요. 뭐, 아니, 참, 그 트럼프가 이겼어요. 그리고 머스크, 그래서 지금 뭐 그 테슬라 주식이 막 미친 듯이 오르는 거예요. 이제 4년 동안 트럼프랑 트럼프 정부 아래 규제 좀 풀어주고 뭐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하면은 그게 지금 선반영된 거죠. 너무 그 민주당에서 엄청나게 홀대받고, 아니 전기차 회의하러 그 미국의 전역에서 자동차 회사 다 부르는데 테슬라 안 부른다니까. 테슬라가 점유율 1위인데 비슷하게 해야지. 게다가 테슬라가 친환경하고 그런데 그게 민주당 정치하고도 맞는 건데, 어? 바이든 놈이 러스트벨트 거기 표 얻으려고, 어? 그러면서 오늘 머스크를 뭐 그냥 죽인 거예요. 돌아가는 회사를 죽일 수는 없지만 전혀 우호적이지 않게 뭐 테슬라 어디 불났다 그러면 쌍지팽이를 들고 그냥 언론에서 다 난리치죠. 왜 그런지 아세요? 테슬라는 광고비를 안 써요. 광고를 안 해요, 미디어에. 그러니까 아주 얄밉죠. 테슬라 광고 안 해요. 다 입소문으로 사고 그러지. 근데 테슬라를 딱 사면은 그 주위의 사람들이 막 다 사요. 우리 집사람도 그래서 테슬라 사게 된 경우고, 저기 한국 회사에서도 누가 한 명 샀는데 연달아서 뭐 세네 명이 샀대요. 왜 사나? 그만큼 좋으니까. 타보면 그만큼 좋으니까. 테슬라 안 탄 사람이 다 까는 거라니까요. 테슬라 타보면은 편견 없이 타보면 그런 얘기가 안 나와요. 기가 막혀요, 차가.
이게 무슨 소린가? 이 소리가 저한테서 나는 소린가요? 트럭 앞에 새 건데? 이따가 가서 바꾸고. 이 저한테 나는 소린가 보네요. 차에서. 모르겠네, 이게. 차에. 저한테 나는 소린가 보네, 이게. 이 차 이거 큰일 났습니다. <laughs> 이거 1년 버텨야 되는데 지금 뭐 소리 나고 또 지금 물이 새가지고 어디서 샌지 모르겠어요, 지금. 물이 그냥 조금씩 어디 고여있다가 막 촥 새가지고 막. 지금 차 사면 안 돼요, 지금. 지금 차 사면요, 그냥 저 코인 깨면 안 돼요. 코인 지금 내년 말까지 오를 거기 때문에 코인 절대 손대면 안 되고 지금 빚내서 차 사야 돼요, 차 살려면. 근데 뭐 렉서스도 있으니까, 렉서스가 엊그제 이제 브레이크 패드 갈았어요. 엊그제 브레이크 패드 갈고, 원래 이게 오늘 지금 비가 와서 이 차 물 새기 때문에 타면 안 되는데 브레이크 패드 갈고 시험운전 안 해봐가지고 항상 시험운전 해보고 끌고 나가야지, 그냥 뭐 또 나갔다 잘못된 브레이크 안 들면은 막 대형사고 나거든요. 테스트 해보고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비 온다고 그러는데 어쩔 수 없이 끌고 나왔네요. 자, 이제 문 한번 또 열어놔서. 아, 소리 더 심해졌어요. 이거 도대체 이거 뭔지 모르겠네. 공대 주차장 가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. 이거 소리가 이게 심상치 않네. 자, 그래서 그 눌려있던 테슬라 주식이 이제 오른 거예요. 하도 그동안 눌려있던 주식이. 테슬라 나중에 날라갑니다, 이 회사. 정말 자율주행 이렇게 막 손 놓고 하는 거 보면은 야, 정말 적응이 안 돼, 적응이. 대단해서 적응이 안 돼요.
기름값은 아직 선거 끝났는데도 싸네요. 이제 넣어야겠네요. 기름 넣어야겠네요. 참 테슬라 보면 적응이 안 되고, 정말 대단하죠. 은퇴 계좌도 이제 막 올해 말까지 아마 제 생각에 말 전에 지금 뭐 두 달 거의 50일 남았는데 전고점 갑니다. 올해. 400 몇 불 가고 그래야 정상이죠. 그게 너무 눌렸었어요. 전고점 가고 코인도 올해 말까지 거의 10만 불 갈 거예요. 지금 8만 불인데 8만 2천 뭐 좀 팔고 사람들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10만 불 가요. 그리고 코인은 이제 내년 말에 다 팔아야 돼요. 그거 갖고 있으면 안 돼요. 엄청 돈 많은 사람들이랑 갖고 있는 거지. 저희 같은 서민은 코인은 3년 갖고 1년 팔고 3년 갖고 1년 팔고 이렇게 해야지 진짜 막 무지막지한 수익이 나는 거예요. 게다가 그 비트코인 말고 알트코인도 하면은 더 수익이 나는데 그건 도박 같은 거라서 저는 그거 하면 안 돼요. 저는 제 성정상 너무 도박 같은 건 못해요. 그냥 코인만 해도 적당히 먹어요. 비트코인은 두세 배 먹으려고 하는 거고 알트코인은 막 10배씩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10배씩 먹는다는 소리는 10배씩 잃는다는 소리인데 그걸 하면 안 돼요. 알트코인은. 재미로 지금 몇 푼 넣어봤는데 알트코인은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. 비트코인을 다 하고 다 판 다음에 그 돈으로 한 10분의 1 정도, 수익금의 10분의 1 정도 뭐 재미로 해볼까? 재미가 아니죠. 10분의 1 하면 뭐 재미가 아닌데 그렇게 하면 또 뭐 돈 버는 거죠. 이제 다 그 방법이요. 쌀 때 사면 되는 거예요. 쌀 때. 근데 쌀 때는 그 얘가 잘 될까 하는 기미가 안 보여서 사람들이 못 들어가서 그런 거죠. 뭐 다 마찬가지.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건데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 쌀 때 사자. 근데 장기 투자하는 관점에서 보면 매일 꾸준히 사야 돼. 꾸준히 한 주씩 두 주씩 달마다. 저희가 이제 뭐 돈이 쪼달려서 그걸 못 하는데 그 우리 은퇴 퇴직금 적립하듯이 한 달에 꾸준히 사는 게 그게 진짜 제일 돈 많이 버는 거예요. 제일. 뭐 쌀 때 왕창 사는 게 아니에요. 그것도 물론 좀 벌겠지만 그게 이제 계속 그럴 수 없잖아요. 뭐 전문 투자자도 아니고. 그리고 저희같이 개미들 뭐 이렇게 돈 없는 사람들은 좋은 거에다가 투자를 한 종목에다가 좋은 종목에다 투자를 확 해야 돼요. 그리고 기다려야지. 여러 개 사놓으면 물론 좋긴 하지만 리스크도 이렇게 좀 위험하지 않고, 그죠? 그 좋은 거인데 그 돈을 못 벌어요. 그렇게 하면. 티끌 모아 티끌이래잖아. 그래서 미국 주식은요 적어도 4년 이상, 5년 이상 할 생각하고 해야지. 그거 뭐 샀다 팔았다 하면 그야말로 푼돈, 그냥 몇십만 원, 몇백만 원, 뭐 큰일 난 것도 많죠. 지금 트럼프 저렇게 돼가지고 현대 저 잘 안 되고 뭐 그러면은 우리 새집도 거기 다 그 바탕인데 사람이 안 들어오면은 그것도 큰일 나는 거죠. 그래서 뭐 안 좋은 점도 많죠. 이것저것. 근데 두고 봐야죠. 어떻게 되는지. 그렇다고 뭐 죽이진 않아요. 저 뭐 트럼프가 뭐 저 들어온 현대 공장을 죽이고 뭐 지금 삼성은 지금 많이 마셔갔는데 텍사스에. 그건 이제 사이클 때문에 그렇고 반도체 사이클 때문에 그렇고 들어온 제조업을 죽이지 않겠죠. 그리고 또 조지아가 또 트럼프주예요. 이번에 트럼프 당선됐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그렇게 표 떨어지게 죽이지 않을 거예요, 제 생각에는. 자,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또 아침에 또 8시 수업이 있어서 빨리 가봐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아이고 몇 년 만에 좀 요즘 주말에 그 주식하고 코인 올라서 홀가분했네요. 네, 그럼 저는 또 내일은 이제 또 화요일이 없고 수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